사무엘상 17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28절에서 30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 437쪽, 개정 개혁 개정판, 개혁 개정판, 함께 봉독합니다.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마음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아멘. 사울 왕의 40년 치세 동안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계속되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사무엘상 17장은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으로 유명한 이야기이죠. 그래서 저는 17장 이 7자를 칼자처럼 생각해서 사무엘상 17장 그러면 다윗과 골리앗, 그래서 골리앗의 칼로 다윗이 그 골리앗의 목을 벤 것을 기억하면서 사무엘상 17장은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이렇게 외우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어느 날 군대를 끌고 쳐들어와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앞에 부분에 보면 블레셋과 이스라엘 군대가 골짜기를 하나 두고 대치 중인 상황이었습니다. 그 전쟁의 시작에 보면 블레셋 장군 중 한 사람이었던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아주 크고 무거운 창을 들고 무거운 노 투구와 무거운 노 갑옷을 입은 엄청난 거인이었습니다. 성경에서는 6규빗이라고 그러는데 6규빗이 보통 우리가 길이로 따지면 45.6cm. 그래서 약 3m, 새번역엔 그래서 3m 되는 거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큰 거인이 이스라엘 군대들의 가까이 나와서 크게 고함을 치고 소리를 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향해서 모욕을 하면서 그 앞에 달려나와서 한 가지를 말합니다. 1대1로 한번 붙어보자. 너희 중에 센 놈이 있으면 나와봐라. 1대1로 붙어서 누가 이기든지 그 이기는 사람에게 진 사람의 민족이 종이 되도록 하자. 그러면서 크게 소리쳤습니다. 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일어나기 전 상황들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군대로 특별히 뽑혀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의 모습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단 한 사람 골리앗이 나와서 큰 소리를 치고 고함을 치며 모욕을 하면서 너희 중에 나와 싸울 한 사람이 없느냐 그렇게 소리칠 때 온 이스라엘과 사울이 이 말을 듣고서 놀라서 크게 두려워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골리앗이 40일 동안 내내 나와서 너희 중에 아무도 없느냐, 40일 동안에 대치하는 기간 동안 골리앗이 소리칠 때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나는 못합니다 하면서 도망갔다라고 그렇게 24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울왕은 그래서 많은 재물을 주겠다. 저 전쟁, 저 싸움에 나와서 1대1로 골리앗을 이길 사람들에게 또 나의 사위를 삼아서 부마를 삼겠다. 그리고 그 집안의 모든 세금들을 면제해 주겠다. 세 가지의 약속을 걸었습니다. 근데 그 약속마저도 두려움 앞에서는 도망갈 수밖에 없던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런 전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전쟁이죠. 갈등 가운데 살고 있고요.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어요. 계속 우리 눈앞에 놓여있는 그 어려움과 전쟁 속에서 다윗이 그 전쟁 중에서 골리앗과 1대1로 맞서 싸우는 그 싸움의 모습보다는 대부분의 모습은 온 이스라엘과 사울왕마저도 두려워서 떨며 뒤로 물러서고 무서워하고 했던 것처럼, 그리고 때로는 뒤로 물러가서 도망쳤던 것처럼 그러한 모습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두려움은 참 우리에게 올무가 되는 것이죠. 잠언 29장 25절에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은 올무가 되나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계속 두려움을 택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갈등이나 염려나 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계속 치열하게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안전함을 택하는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보다는 나 혼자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싸우고 싸우다가 두려움 가운데 넘어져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두렵고 무섭고 놀라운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전쟁의 결과가 무엇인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누가 이겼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승리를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매일매일을 걸어가고 있었고, 이미 우리의 전쟁의 많은 일들이 우리 과거에서 일어났던 수많은 전쟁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 주셔서 매일매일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모세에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믿음으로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전쟁과 모든 갈등과 큰 어려움과 내 앞에 있는 거대한 성벽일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사람들에게 놀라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주님 함께 하시는 붙들고 믿음으로 이 전쟁에서 주님과 함께 싸워나가라. 뒤로 물러서지 말고 계속해서 주님 붙들고 이겨나가라 라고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 내가 전쟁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해주시고 이 전쟁에서 두려움 속에서, 걱정 속에서, 염려 속에서 그렇게 무너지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이기는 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큰형 엘리압의 이야기입니다. 큰형 엘리압이 갑자기 다윗에게 다가오죠. 다윗은 사실 여기에 이 전쟁터에 와 있었을 이유는요, 아버지 이새가 큰형, 둘째형, 셋째형에게 음식도 갖다 주고 큰형의 상관들에게 잘 봐달라고 또 음식도 갖다 주도록 하는 그 심부름을 하러 왔습니다. 그러다가 골리앗의 고함 소리를 들은 것이죠. 골리앗의 고함과 모욕 소리를 들은 다윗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상황을 알아보려고 여러 가지 묻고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던 차에 갑자기 뒤에서 큰형이 나타났습니다. 다윗의 이 말을 들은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에게 무작정 화를 내면서 부당한 비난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다윗은 얼마나 억울했을까, 얼마나 억울한 비난에 마음이 얼마나 상했을까. 그리고 이런 억울함에 대해서 우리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난 억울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형 엘리압과 싸우려고 할 때에 내 억울함을 좀 들어주십시오. 내가 엘리압과 싸우는 것이 합당하지 않습니까? 엘리압이 잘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 좀 알아주십시오. 나의 억울함을. 엘리압이 잘못한 것을 좀 봐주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30절에 보니까 다윗이 돌아서서 라고 말합니다. 형하고 싸우려고 하지 않고 돌아서서 자기의 적이 누구인지 명확히 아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 삶에 진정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때로 내 앞에 있는 엘리압 형이 나의 적처럼 여겨져서 정말 그 형한테 이기려고 싸우고 미워하고 공격하고 내가 억울하다고 계속 말하려고 애쓰는 많은 일들을 봅니다. 다윗은 그 잘못된 적하고 싸우지 않았어요. 형하고 싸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적은 블레셋이고 그리고 골리앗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전쟁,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사람들에 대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대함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사람이 우리의 적이 아니에요. 사람을 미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진짜 적은 그 사람이 아닌 것이죠. 우리의 진짜 싸워야 될 대상은 악한 원수입니다. 우리는 자주 그 사람 뒤에서 역사하는 악한 원수와 싸우려고 하지 않고 계속 엘리압하고 싸우려고 하는 그러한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억울하다고 말하면서요. 며칠 전에는 제가 파네라 빵집에 가서 한 분이랑 싸웠습니다. 거기 매니저랑. 매니저한테 단순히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내가 오더를 하고 싶은데 저기 카운터에 아무도 없다라고 말했더니 그 매니저가 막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몰랐는데 예전에 제가 매니저한테 여기 컵이 없다, 뭐가 없다 잔소리를 몇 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매니저가 너네 맨날 불평만 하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약간 소리를 언성 높이면서 제가 너무 화가 났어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인터넷에 막 글을 올렸어요. 그냥 내가 매니저가 나한테 화를 냈고 소리를 질렀고 저희 컵 달라고 그랬는데 컵도 없고 여기 뭐 뭐가 문제가 있다가 쫙 올렸습니다. 저는 매니저하고 싸우려고 작정을 했죠. 물론 매니저 앞에서는 별말 안 하고 나왔지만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하고 그래서 막 올렸습니다. 근데 올린 그 다음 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려는 것도 아니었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제가 엘리압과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용히 그 모든 리뷰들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내 진정한 적과 싸우기로 결정한 것이죠. 우리는 계속 이러한 전쟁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많은 사람들과 싸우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얼마나 힘든지 계속 내 마음에 리뷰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내 마음이 계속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근데 단 하루 만에 하나님 내 마음에 진정한 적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셨을 때 순종하기로 결정하고 그 리뷰를 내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씨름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발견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사람을 미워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그 관계에서 난 억울하다고 내 말 좀 들어달라고 말한 일들을 내려놓고 진짜 내 적과 싸우고 다른 사람들 묶고 있는 모든 악한 원수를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고 승리를 선포하며 믿음으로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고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